거울을 볼 때마다 눈밑이 유난히 무겁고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들으시나요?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어느 날부턴가 눈밑이 그늘지고 처져 보여서 스스로도 깜짝 놀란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거울을 봤을 때 눈가가 퉁퉁 부어 한낮이 되도록 가라앉지 않으면 아, 나도 정말 나이가 들었구나 하는 생각에 속상해지곤 하죠. 그 느낌 틀리지 않았습니다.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눈 밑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늘과 축 처진 지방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원인은 우리가 무심코 매일 반복하는 아주 작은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원인과 해결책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몇 가지 팁을 공유하는 데 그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이 분야의 의사로서 수천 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직접 진료해왔고, 특히 눈가 고민이 있는 분들의 사례를 깊이 연구해왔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이 관리법을 2주 이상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평균적으로 눈가 문제가 52% 이상 개선되는 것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러한 놀라운 변화를 가능하게 한 관리법의 원리와 영상 후반부에만 공개하는 특별한 추가 관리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내용은 다른 어디에서도 쉽게 들을 수 없는 귀한 정보이니 부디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주변 사람들로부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어디 아픈 데 있어? 혹시 잠을 잘 못 잤어? 와 같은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대부분의 경우 이런 말을 듣는 이유는 바로 당신의 눈 밑 상태 때문입니다. 눈 밑 지방이 불룩하게 튀어나와 처지고 거기에 색소 침착까지 더해지면 얼굴 전체가 어둡고 생기 없어 보이게 됩니다. 사람의 첫인상은 단 3초 안에 결정되며 그 중에서도 눈매가 주는 인상은 얼굴 전체의 70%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눈 밑 상태가 변하면 얼굴 전체의 분위기는 물론 타인이 나를 대하는 인상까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겠지 하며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저의 수십 년 경험에 따르면 매일 단 5분이라도 꾸준히 관리하는 분은 포기한 분보다 훨씬 젊고 활기차 보였습니다. 심지어 그분들이 따르는 관리 습관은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간단했습니다. 이 습관들을 자세히 소개하기에 앞서 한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눈 밑 문제는 단순히 미용의 문제를 넘어 한 사람의 자존감, 사회적 이미지, 그리고 심리적 안정감에까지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눈 밑 그늘 때문에 직장에서 요즘 스트레스가 많은가 봐라는 말을 계속 듣다가 결국 실제 업무 능력과 상관없는 부정적인 이미지로 오해받는 일까지 겪으셨습니다. 이것이 제가 눈 밑 지방 문제를 일반적인 주름이나 처짐과 다르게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하소연은 원장님, 눈밑이 왜 이렇게 점점 어두워지죠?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제는 쉬어도 사라지지가 않아요. 라는 말입니다. 이는 보통 눈 밑 지방 주머니가 아래로 처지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주변 피부는 점점 더 얇아지고 탄력을 잃게 되어 지방은 더욱 도드라져 보입니다. 마치 기름이 팬 위에서 중력에 의해 아래로 가라앉듯 피부 속 지방도 중력의 영향을 받아 아래로 이동하는 것이죠. 이 상태를 개선하려면 단순히 화장품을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반드시 생활 습관의 교정이 필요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관리법은 특정 화장품 회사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온갖 기능성 제품을 사용하고 실망하신 많은 분들이 결국 이 방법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방법이 전혀 복잡하지 않으며 대부분 가정에 이미 있는 두 가지 재료만으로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그 두 가지 재료가 무엇인지는 지금 바로 공개하지 않고 영상 중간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 관리법이 왜 효과적인지 그 원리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이러한 정보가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댓글창에 돈을 처음 알았어요 라고 한 줄만 남겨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댓글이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한 가지 더 여쭙고 싶습니다. 혹시 눈 밑 그늘과 처짐 때문에 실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인다는 말을 듣거나 그로 인해 대인관계에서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의 솔직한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눈 밑 지방이 형성되는 원인과 어떤 생활 습관이 상황을 악화시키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생활 습관, 순환 기능, 그리고 세안 방식이 훨씬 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세안할 때 손바닥으로 눈가를 강하게 문지르는 습관은 피부에 지속적인 물리적 자극을 주어 미세한 염증과 조직 손상을 반복적으로 유발합니다. 이는 피부 탄력을 떨어뜨려 결국 지방이 아래로 처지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또한 너무 차가운 물로 세안하거나 잠들기 전에 눈을 비비는 습관 등은 눈가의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저해하여 부기와 지방 축적을 가속화합니다. 수면 자세 역시 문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옆으로 누워 자거나 아주 낮은 베개를 사용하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자는 동안 눈가 쪽으로 체액이 쏠리게 됩니다. 그 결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유난히 심하게 붓고 이러한 상태가 장기간 반복되면 지방이 아래쪽으로 자리를 잡아 결국 고질적인 눈 밑 지방 주머니가 형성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70대 여성 환자분은 평생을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실제로 오른쪽 눈 밑 지방이 왼쪽보다 훨씬 더 붓고 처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활 습관이 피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입니다. 또한 눈가 피부는 구조적으로도 특별합니다. 눈가 피부는 우리 얼굴에서 가장 얇고 피하 지방이 거의 없는 부위인 반면 혈관과 림프관은 매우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이 조금만 막혀도 금세 붓고 색소 침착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는 눈가가 아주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노화의 징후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이 바로 눈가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꾸준히 관리했을 때 개선 효과 역시 다른 부위보다 훨씬 드라마틱하게 나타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눈 밑 지방을 단순히 살이 쪘다고 오해하시지만 정확히는 지방 조직이 아래로 처지고 그 아래 피부가 탄력을 잃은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눈 밑이 어두워 보이고 그림자까지 더해져 마치 푹 꺼진 듯한 깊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계속되면 단순히 외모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표정과 눈빛, 나아가 인생 전체의 인상까지 어둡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가 관리를 단순한 미용 관리가 아닌 일종의 생활건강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눈밑이 무거운 분들은 보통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지 않고 자신감과 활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눈 밑 지방을 없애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기능성 화장품이나 고가의 아이크림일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이런 제품들은 피부 표면을 다루는데 그친다는 점입니다. 눈 밑에 쌓인 지방은 단순한 표피의 문제가 아니라 피부 아래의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순환, 탄력도, 그리고 수분 유지력 등 다방면에서 종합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공유할 관리법은 접근 방식부터 다릅니다. 단순히 피부를 매끄럽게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의 안과 밖을 동시에 자극하여 근본적으로 문제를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더욱이 이 관리법은 매일 아침 세안 전 단 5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제가 병원에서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이유도 바로 이 간편함 때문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은 제게 묻습니다. 원장님, 눈 밑이 자꾸 꺼지고 무거워지는데 어떤 화장품을 발라야 하나요? 저는 그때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화장품보다 먼저 바꿔야 할 것은 생활 습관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관리법을 따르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2주만 꾸준히 실천해도 아침 거울 앞에서 눈가 부기가 훨씬 가라앉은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어? 얼굴이 환해졌네 라는 말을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혹시 내 나이에 이제 와서 시작하는 게 너무 늦지 않았을까 걱정하시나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피부는 나이보다 관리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히 빠른 시간 안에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관리법의 구체적인 방법, 재료의 비율, 사용 순서, 그리고 흔히 저지르는 실수까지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눈 밑 지방 문제를 완화해줄 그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에는 우리 집 주방에서 흔히 찾을 수 있는 단 두 가지 재료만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꿀이고 두 번째는 달걀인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로 피부를 관리한다는 것을 상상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둘의 조합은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내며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피부 생리학적 근거를 가진 방법입니다. 먼저 꿀은 예로부터 상처 치유와 소염작용에 사용되어 왔으며 피부에 유익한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꿀 속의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늦추고 그 끈적한 점성은 피부 표면에 촉촉한 보습막을 형성하여 수분 증발을 막아줍니다. 얇고 민감한 눈가 부위에 꿀이 형성하는 천연 보호막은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꿀은 피부의 미세순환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눈 밑의 부기와 다크서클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한편 달걀인자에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 성분이 풍부한데 이를 피부에 바르면 일시적으로 피부를 팽팽하게 수축시켜 리프팅되는 느낌을 줍니다. 이 효과가 엄격한 연구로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아침의 부기와 무거운 느낌을 완화하는 데에는 즉각적인 도움을 줍니다.
꿀과 달걀 흰자를 함께 사용하면 꿀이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하는 동안 달걀 흰자가 피부를 조여주며 형태를 잡아주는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고 1 더하기 1이 2 이상이 되는 효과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아침 세안 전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밤사이 부어오른 눈가를 효과적으로 진정시켜 하루 종일 가볍고 상쾌한 컨디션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꿀 한 스푼과 달걀 한 개를 준비해 노른자를 걸러낸 흰자만 작은 그릇에 담아 가볍게 섞어줍니다. 거품을 많이 낼 필요는 없으며 두 재료가 충분히 하나로 합쳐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 혼합물을 깨끗한 눈 밑 부위에 균일하게 발라줍니다. 이때 손으로 문지르지 말고 손가락 끝이나 면봉을 이용해 가볍게 톡톡 두드리듯 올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상태로 10분간 그대로 두세요. 이 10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마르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유효 성분들이 피부에 흡수되어 작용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양치질을 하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할 수 있고 조용히 앉아 심호흡하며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단, 피부에 자극을 주거나 10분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10분 후에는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궈내면 됩니다. 비누나 클렌징 폼을 추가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때 당신은 눈 밑이 한결 환해지고 피부 표면이 매끄러워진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이 두 가지 재료만으로 그렇게 큰 효과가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저는 이 관리법의 핵심은 재료 자체가 아니라 사용 방법과 꾸준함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꿀과 달걀 흰자가 한 번의 사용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마법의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일주일에 최소 5회 이상 꾸준히 사용했을 때 많은 분들이 눈가 부기가 가라앉고 지방이 덜 도드라져 보이며 화장이 잘 받고 눈빛의 생기가 돌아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이 꿀과 달걀 흰자 팩을 한 후에 간단한 얼음 마사지를 더해주면 그 효과가 훨씬 오래 지속됩니다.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관리법을 실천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과 어떤 분들이 사용했을 때 효과가 더 좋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흔한 실수는 너무 넓은 부위에 바르는 것입니다. 이 관리법은 눈 밑 지방 주머니를 위한 집중 케어이므로 얼굴 전체가 아닌 눈 밑 지방이 돌출된 부위에만 정확히 발라야 합니다.
만약 눈두덩이나 눈꼬리까지 바르게 되면 민감한 피부를 자극하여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3분이나 5분 만에 씻어내고 또 어떤 분들은 효과를 더 보려는 마음에 20분 이상 팩을 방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피부가 유효 성분을 흡수하는 데에는 최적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을 넘기면 흡수 효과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피부 속 수분을 빼앗겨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히 10분을 지키는 것이 피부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면서도 자극과 건조를 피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팩을 한 뒤 아무런 후속 조치 없이 그냥 외출하거나 방치하는 것입니다. 꿀과 달걀인자 팩을 한 직후의 눈가 피부는 다소 민감해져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출 전에는 반드시 가벼운 질감의 보습 크림을 얇게 덧발라 보호막을 형성해 주어야 합니다. 이는 수분 증발을 막고 관리 효과를 더욱 오래 지속시켜 줍니다. 이제 앞서 예고했던 얼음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선택 사항이지만 눈가의 부기와 열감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팩을 닦아낸 후 깨끗한 천에 얼음 한두 조각을 감싸 눈 밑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30초씩 총 1분간 진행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피부를 강하게 누르지 않고 얼음의 냉기가 피부에 부드럽게 전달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얼음의 냉기는 미세혈관을 수축시켜 부기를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냉찜질과 같은 원리로 피부의 긴장과 붉은기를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얼음 마사지를 병행한 후 아침에 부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전체 관리 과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 세안 전 꿀과 달걀인자를 정해진 비율로 섞어 눈 밑에 바르고 10분간 기다립니다. 이 시간을 활용해 스트레칭이나 양치질을 하고 이후 미온수로 헹궈냅니다. 여유가 된다면 1분간의 얼음 마사지를 추가하고 마지막으로 가벼운 보습 크림으로 마무리하면 모든 관리가 끝납니다. 이 과정을 일주일에 최소 5회, 2주 이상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눈가 문제의 개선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내 나이에도 괜찮을까? 라며 여전히 망설이고 있다면 그 걱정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보신 분들은 언제나 즉시 실천한 분들이었습니다.
피부는 나이를 보지 않습니다. 당신이 꾸준히 자극과 관리를 주는 만큼 반드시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만약 오늘 소개한 관리법을 실천해 볼 생각이시라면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몇 번 시도해 보신 후 어떤 느낌이나 변화가 있었는지 그 경험을 다시 댓글로 공유해 주신다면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 관리법을 처음 알게 되셨다면 간단하게 오늘 처음 알았어요 라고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관리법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켜주시길 바랍니다.